이 이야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겨울 대한민국 전체를 강타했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는 차가운 폭풍 속에서 모든 것을 잃었던 한 노부부의 눈물과 헌신에 대한 기록입니다. 주인공 이만복과 아내 김영숙. 그들은 서울 변두리에서 만복 국밥이라는 이름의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만복씨 부부는 정직한 맛과 푸짐한 인심으로 지역사회의 전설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부터 끓이기 시작한 뽀얀 사골 국물은 인근 시장 상인들과 직장인들에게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국밥을 황금 국밥이라 불렀습니다. 작은 식당이었지만 그들의 삶은 풍요롭고 안정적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국밥집은 절대 망할 일 없어. 정직한 맛은 손님을 배신하지 않거든. 우리 이대로만 십 년 더 버티면 우리 민수 아들 대학 졸업시키고 우리도 편안하게 노후 보낼 수 있어.
당신 손맛이 황금손인데 뭘 걱정해요. 나는 당신이 정직하게 땀 흘리는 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든든해요. 우리는 손님들이 준 복으로 살아요. 만복 씨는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당시 은행의 권유로 큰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는 황금 국밥이라는 이름처럼 돈방석에 앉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웃과 직원들에게 나눔과 베풀을 실천하며 행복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그들의 꿈은 차가운 현실에 의해 산산조각 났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지면서 금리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고 대출금은 순식간에 감당할 수 없는 빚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신청, 기업들의 줄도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골이었던 많은 직장인들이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었고 시장의 활기는 사라졌습니다. 만복 국밥의 매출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빚 독촉과 채권자들의 압류가 만복씨 부부의 가장 빛나던 보금자리를 덮쳤습니다.
영숙아, 미안하다. 내가 욕심을 부렸어. 이 모든 게 내 탓이다. 황금 국밥집이 우리 가족의 짐이 되었어.
무슨 소리예요? 당신 탓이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땀 흘린 시간은 사라지지 않아요. 집과 국밥집은 잃어도 우리의 사랑과 다시 일어설 용기는 잃지 않아요.
결국 만복씨 부부는 사랑하는 국밥집과 살던 집까지 모두 잃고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그들은 거대한 빚더미와 절망만을 짊어진 채 모든 것이 낯선 세상에 홀로 서게 되었습니다. 가장 혹독한 겨울, 그들은 차가운 파산을 맞이했습니다. 이 끔찍한 시련 속에서 그들은 작은 기적을 향한 가장 느리고 고독한 여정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그들이 가장 밑바닥에서 얻은 삶의 지혜가 드러납니다. 파산 후 만복씨 부부는 지하 단칸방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그들은 파산 사실을 숨겼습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빚은 매일 밤 그들을 악몽처럼 짓눌렀습니다. 내가 평생 정직하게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닥쳤을까? 정직이 실패했을 때 인간은 무엇을 믿고 살아야 하는가? 절망의 순간에도 아내 영숙 씨는 남편의 곁을 묵묵히 지켰습니다. 그녀는 황금 국밥을 만들던 자신의 손으로 공장 일과 식당 설거지 등 닥치는 대로 허드렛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유일한 바람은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황금 국밥 비법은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어요. 그건 아무도 훔쳐갈 수 없는 당신의 재산이에요. 우리는 이 비법으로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예요. 당신은 최고의 요리사예요. 하지만 만복 씨는 자신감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그는 황금 국밥의 비법을 다시 꺼내 세상에 나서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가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국밥은 사치다. 지금 세상은 돈과 속도만 원해. 내 느린 국밥으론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어. 나는 안 돼, 실패자야.
영숙 씨는 남편을 설득하는 대신 남편의 자존감을 회복시키기 위해 가장 헌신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낡은 지하 단칸방의 가스버너에 솥뼈를 구웠습니다. 만복 국밥의 비법을 잊지 않도록, 그리고 남편의 손맛을 유지하도록 강요가 아닌 사랑의 헌신을 보여준 것입니다. 좁은 단칸방에 뽀얀 사골 국물 냄새가 퍼질 때마다 만복 씨는 자신이 잃어버린 과거의 영광과 아내의 변함없는 믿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영숙 씨의 헌신 앞에서 더 이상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아내의 사랑을 위해 다시 붓을 들어야 한다.
나의 황금 국밥 비법은 아내의 헌신으로 지켜졌으니. 그는 빚을 갚기 위한 돈을 모으는 것 대신 가장 소중한 유산인 국밥 비법을 다시 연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절망적인 십 년은 세상의 시련과 부부의 사랑이 교차하는 고독한 수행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어둠 속의 헌신이야말로 작은 기적을 낳을 가장 강력한 씨앗이었습니다. 이 노부부의 눈물겨운 헌신 이야기에 감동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 파산 후 십 년이 흘렀습니다. 빚은 조금씩 줄었지만 다시 식당을 열 돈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만복 씨는 낡은 트럭을 한 대 마련했습니다. 그것은 다시 시작을 위한 유일한 도구였습니다. 그들의 황금 국밥은 이제 고정된 간판을 잃고 찾아가는 국밥집으로 변신해야 했습니다. 여보, 우리는 이제 손님이 오기를 기다리지 않을 거야. 우리가 국밥을 들고 손님에게 직접 찾아갈 가야겠어. 정직한 땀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갈 것이다. 그들의 첫 장소는 새벽 인력시장이었습니다. 만복씨 부부는 매일 새벽 세 시 낡은 트럭 위에서 만복 국밥을 끓였습니다. 혹독한 노동을 시작하기 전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은 노동자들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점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단속과 멸시는 그들의 자존심을 짓밟았습니다.
이봐요. 여기서 장사하면 안 돼. 당장 철수해. 노인네들이 왜 이렇게 고집이 세?
한 그릇만 더 팔게요. 제발. 영숙 씨는 남편의 고개 숙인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남편의 자존심이 다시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억울한 눈물을 참고 억척스러운 노파가 되어야 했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저희 국밥 드셔보세요. 돈 안 받을게요. 정직하게 끓인 국물이니까 힘내서 일하세요. 영숙 씨의 배짱과 인심은 단속반원들의 마음까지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황금 국밥의 진정한 맛을 알아주었습니다. 솔직히 저 노부부의 국밥은 눈물이 날 만큼 따뜻했습니다.
그들의 국밥에는 돈이 아닌 삶에 대한 깊은 애정이 녹아 있었습니다. 삼십 년의 세월 동안 만복씨 부부의 찾아가는 국밥집은 이곳저곳을 떠돌았습니다. 그들의 국밥은 흙먼지 가득한 건설 현장에서, 외로운 택시 기사들의 쉼터에서, 그리고 가난한 학생들의 허기를 채워주는 곳에서 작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은 돈을 버는 것 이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이 떠돌이 삶은 그들에게 세상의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노부부의 헌신은 그들의 가장 큰 재산이었습니다. 이십여 년의 고된 노점 생활 끝에 만복씨 부부는 마침내 작은 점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름은 다시 만복 국밥이었습니다. 파산에 쓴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 그들은 낡은 간판과 오래된 의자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변했습니다. 사람들은 빠르고 화려한 음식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만복씨의 느리고 뚝심 있는 국밥은 새로운 손님들에게는 시대에 뒤떨어진 음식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국밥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요즘 세상에 누가 이렇게 느리게 장사해? 맛은 있는데 너무 느려요. 빨리빨리 좀 주세요.
만복씨는 다시 좌절할 뻔했습니다. 그는 빠른 세상의 흐름에 자신만 뒤처진 것 같았습니다. 내가 삼십 년 동안 지켜온 이 맛이 이제는 쓸모없는 것이 되었단 말인가. 그때 아내 영숙 씨는 남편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을 했습니다. 여보, 우리의 국밥은 속도를 팔지 않아요. 우리는 사람의 정성을 팔아요. 느림은 우리의 약점이 아니라 가장 귀한 비결이에요. 사람들은 결국 정직한 뚝심을 알아줄 거예요. 만복 씨는 아내의 말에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느림의 미학을 자신만의 전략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국물을 하루에 끓여내는 것이 아니라 오 일 동안 정성껏 숙성시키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국밥을 기다리는 손님들을 위해 따뜻한 믹스커피와 작은 책을 준비했습니다. 빨리빨리를 외치는 손님에게도 절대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만복 국밥은 빠른 세상 속의 쉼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느려서 더 특별한 국밥이라는 소문을 듣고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만복 씨의 국밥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느림의 지혜와 노부부의 뚝심을 담은 작은 기적이었습니다. 삼십 년의 침묵과 헌신이 마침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만복 국밥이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하자 한 식품공학 연구원이 그들의 국물 비결을 궁금해하며 찾아왔습니다. 연구원은 만복 씨의 사골 국물을 분석한 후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만복 사장님, 사장님의 국물에는 일반적인 사골 국물에서는 찾기 힘든 특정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생체 활성 펩타이드의 일종으로 면역력 증진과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원은 이 성분이 만복씨 부부의 독특한 비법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만복씨는 하루에 끓여낸 국물은 독도이다. 오 일 숙성시켜야 보약이 된다는 삼십 년 전 스승의 가르침을 고집했습니다. 비법이라니요. 그저 느림의 미학일 뿐입니다. 재촉하지 않고 시간에게 맡기는 것. 그것이 음식의 정직한 맛을 이끌어낸다고 믿었습니다. 연구원은 만복씨의 오 일 숙성 비법이 바로 생체 활성 성분을 극대화시키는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골을 특정 온도에서 오 일 동안 숙성시킬 때 뼈 속의 콜라겐이 가장 효율적인 분자 구조로 분해되어 인체에 가장 유익한 펩타이드를 생성합니다. 사장님의 뚝심이 과학적인 기적을 낳은 것입니다. 이 사실은 언론에 알려지면서 만복 국밥은 삼십 년 만에 기적을 낳은 보약 국밥으로 불리며 전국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한파 속에서 모든 것을 잃었던 노부부의 느림의 뚝심 이 삼십 년 과학적인 기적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돈과 속도만을 좇던 세상은 노부부의 느린 뚝심 앞에서 겸허해져야 했습니다. 만복씨 부부는 재산을 되찾은 것 이상으로 자신들의 신념과 정직한 삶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 감동적인 과학적 기적의 순간을 함께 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만복 국밥이 다시 성공의 궤도에 오르자 만복 씨는 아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삼십 년 전 파산의 짐 때문에 아들에게 단절의 아픔을 주었던 만복 씨는 이제 성공의 과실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민수야, 아버지가 다시 일어섰다. 이제 이 국밥집을 내가 물려받아다오. 너에게 안정된 미래를 물려주고 싶다. 하지만 아들의 대답은 아버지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국밥집을 물려받지 않겠습니다. 삼십 년 전 아버지의 실패가 저에게 가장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돈은 언젠가 잃을 수 있지만 아버지와 어머니의 뚝심과 사랑은 영원한 유산입니다. 민수는 자신이 삼십 년 전 아버지에게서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가장 밑바닥에서 온몸으로 일궈낸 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민수는 아버지의 성공이 아닌 아버지의 뚝심을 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국밥 비법을 배우겠습니다. 하지만 국밥집 경영이 아닌 아버지의 정직한 뚝심을 배우겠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지혜를 가지고 제 삶의 작은 기적을 만들겠습니다. 만복 씨는 아들의 성숙한 모습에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가 아들에게 가장 귀한 스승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만복 씨는 아들에게 경영권을 넘기는 대신 정직한 삶의 비결을 전수했습니다. 민수야, 성공은 돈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절대 속이지 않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뚝심. 이것이 황금보다 귀한 너의 유산이다. 노부부의 사랑은 연금술이었습니다. 파산의 쓴맛을 성공의 단맛으로 바꾸었고 물질적인 유산을 영원한 정신적인 가치로 승화시켰습니다. 만복씨 부부는 국밥집 경영을 아들에게 맡기는 대신 숙련된 직원들에게 나누어주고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만복 국밥은 이제 직원들이 주인이 되어 운영되는 공동체로 변모했습니다. 그들은 성공이라는 다음 목표를 좇는 대신 쉼표를 찍었습니다. 노년의 평온을 찾아 고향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곳은 작은 오두막과 넉넉한 텃밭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보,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아이엠에프 전에 꿈꿨던 곳이에요. 삼십 년이 걸렸지만 우리는 결국 이 꿈을 이루었어요. 이제야 알겠다, 영숙아. 진정한 성공은 가장 느리고 소박한 곳에 있었구나. 돈이 우리를 버렸을 때 우리는 서로의 사랑과 정직한 땀의 가치를 얻었어. 그들은 낡은 트럭을 팔고 작은 텃밭을 가꾸며 흙의 느림을 즐겼습니다. 만복 국밥의 오 일 숙성 비법은 이제 자신들의 삶에 적용되었습니다. 조급함 없이 자연의 순리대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들의 평온한 노년은 노년의 지혜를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 성공의 절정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용기야말로 가장 위대한 선택이었습니다. 쉼표는 멈춤이 아니라 삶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만복씨 부부의 작은 기적은 돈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파산의 시련이 그들을 꺾지 못했던 것은 그들의 국밥에 황금보다 귀한 사랑이라는 가장 강력한 비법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복씨 부부의 이야기는 삼십 년의 세월을 관통하며 영원한 감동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들의 국밥은 이제 만복의 뚝심을 상징하는 한국의 명소가 되었습니다. 만복 국밥을 물려받은 직원 공동체는 노부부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그들은 돈보다 사람이라는 만복씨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가장 느리고 정직한 국밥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 민수가 고향 마을의 부모님을 찾아왔습니다. 민수는 아버지의 낡은 트럭을 깨끗하게 복원하여 가져왔습니다. 아버지, 이 트럭은 아버지의 뚝심을 상징해요. 삼십 년 전 이 트럭에서 아버지가 흘린 땀이야말로 저에게 가장 큰 유산입니다. 이 트럭은 저희 가족의 역사입니다. 만복씨 부부는 낡은 트럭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트럭은 파산의 절망과 헌신의 세월을 함께했던 가장 소중한 동반자였습니다. 그들의 작은 기적은 결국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더욱 값진 형태로 되찾은 이야기입니다. 황금 국밥집은 무너졌지만 그들은 황금보다 귀한 사랑과 영원한 뚝심을 끓여냈습니다. 아이엠에프의 한파가 그들을 꺾지 못했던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는 절대 식지 않는 따뜻한 국물이 흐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칠십 대 노부부의 느린 뚝심이 빠른 세상에 던지는 깊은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기적은 벼락 같은 성공이 아니라 삼십 년의 세월 동안 변치 않는 사랑과 헌신을 지키는 느리고 정직한 삶 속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감동적인 만복의 기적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처럼 영혼을 울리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만나보십시오. 감사합니다.